정민철 위원은 이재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예,
이재현 곧 올라온다. 이재현 선수가 사실 시즌 초반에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했다가 조금 주춤해서 지금 기록이 타율이 2할 3푼 7리 정도고 OPS가 0.724 정도인데 이재현 선수가 일단 유격수 쪽에서 되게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제 팀 전력에 큰 보탬이 되는 가운데 야, 타격에서도 곧 올라오게 될 것이라고 이정민 선수가 이제 좋은 모습을 봤더라고요.
예, 음, 음, 예,
여기서 이제 키 플레이어는 김지찬이 이제 더 이상 빠지지 말고 부상을 빠지지 말고 라인업에 지켜준다면 아까 말씀하신 뭐 김성윤, 디아즈, 김지찬, 구자욱 그리고 이재현까지 타선에 힘을 보태주면 뭐 삼성이 지난해 보여줬던 퍼포먼스에서 공격력에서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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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현 선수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몇 주 전에 저 영상 만들 때 생각이 나네요.
네.
이용균 기자가 칭찬하면 조금 이게 어려워지는 경향이 생기는데 과학인지 이게 뭐 샤머니즘은 아닐 텐데.
제 얘기한 거 아니고요. 정민철 위원이 얘기한 겁니다. 정민철 위원이 이재현 아니 이제 잘할 거라고.
정민철 위원하고 아 그래요?
그때는 제가 얘기한 게 맞고 이번에는 정민철 위원이 잘할 거라고 얘기한 거니까 괜찮을 거다.
아 그 이번에는 아 괜찮을 거다.
저랑 상관없다.
아 예.